키워드로 살펴보는 국회는 지금. 오늘의 먼저 살펴볼 키워드는 현역의원 기소입니다. 지난 14일 서울 서부지검 형사 4부는 더불어민주당 윤미향 의원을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업무상 횡령 배임 등 총 8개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윤 의원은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가 운영하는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이 법률상 박물관 등록 요건인 학예사를 갖추지 못했음에도 학예사가 근무하는 것처럼 허위 신청에 등록하는 수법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2013년부터 2020년까지 문화체육관광부와 서울시로부터 3억여 원의 보조금을 부정수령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정대협 직원 2명과 공모해 2014년부터 2020년까지 여성가족부의 위안부 피해자 치료사업, 위안부 피해자 보호시설 운영비 지원 사업에 인건비 보조금을 신청하는 등 7개 사업에서 총 6,500여만 원을 부정수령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 검찰은 윤 의원이 숨진 마포쉼터 소장 손모 씨와 공모해 2017년부터 2020년까지 중증 치매를 앓는 위안부 피해자 길원옥 할머니의 여성인권상 상금 1억 원 중 5천만 원을 정의기억재단에 기부하게 하는 등의 수법으로 총 7,900여만 원을 불법적으로 기부, 증여받았다고 보고 준사기 혐의도 적용했는데요. 반면 검찰은 그간 윤 의원이 남편 김삼석 씨가 운영하는 수원시민신문에 부당하게 일감을 몰아주었다는 의혹, 정의연, 정대협이 수입 지출 내역을 국세청 홈택스에 허위로 공시하거나 누락했다는 의혹 등 다른 혐의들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불구속 기소는 지난 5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의 대구 기자회견 이후 여러 언론 매체들을 통해 제기됐습니다. 검찰은 지난 5월 11일 시민단체들이 정의연의 부실회계와 후원금 횡령 의혹, 안성쉼터 매입, 매각 의혹과 관련해 전직 이사장인 윤 의원을 비롯한 관계자들을 고발하자 같은 달 14일 사건을 배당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검찰은 4개월여 만에 수사를 끝내고 불구속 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현재 윤미향 의원은 모든 의혹에 대해 완곡히 부정하고 있는데요. 과거 윤 의원이 몸담았던 단체인 정의기억연대는 검찰의 불구속 기소에 대해 억지 기소라며 유감을 표명하는 한편 일생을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에 헌신하며 법령과 단체 내부 규정 등이 정한 절차에 따라 정당한 활동을 전개해온 활동가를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등으로 기소한 점은 도저히 이해하기 어렵다는 뜻을 밝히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이제 공은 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내릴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